그러면 이제 상당히 재밌는 거예요. 심청이에서 심청이었고 주변 인물 통해서 새로운 시각이라는 거죠.
음, 그렇죠.
그럼 아주 현대적인 시각인데 어, 관객들은 어떤 걸 느낄까요?
음. 관객들은 뻔한 얘기니까 심청이 얘기는 다 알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다 아니까 어, 다 아는 이야기인데 그 주변 인물이 그런 사연이 있었을 거라는 건 예측을 못했죠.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어, 때린 사람은 있는데 어, 맞은 사람이 얼마나 아팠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때린 사람도 사실은 아팠을 수 있잖아요.
음, 네네네. 아, 그렇죠.
왜 때리는지에 대한 얘기도 있을 수 있고.
예, 죄책감도 있을 수 있었고.
그럼요.
예.
그런 부분에 이야기가 좀 많이 풀어져요.
음.
그러니까 못 들었던 얘기죠. 심청전은 알고는 있는데 그 주변
그 외, 외, 외부에 만들기 전이나 외부의 이야기를 통해서 다시 보겠다는 거 아니에요.
네네네. 그리고 좀 네.
희화하는 건데 상당히 재밌는 시각인데요.
좀 더 왜 또 우리가 무슨 용서를 구하고 사과를 하고 이러는 거는 껍데기로 사과를 하는 겉모습으로 그런 사과를 할 수 있잖아요.
음.
뭔 잘못을 했다 그런다 그러면. 근데 그 진, 그 속에 안, 그 안에 있는 또 다른 진심이라는 게 있거든요. 말 못하는.
음.
근데 그런 것까지도 끄집어내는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.
그러면 짓다라는 거는 어떤 의미일까요?
어, 그러니까 뭐 심청전을 짓다라는 심청이 얘기는 있는데 어, 새로운 그 심청전을 져보자.
제목에서. 음.
그래서 심청전이라는 효라는 걸 놓고 청이의 어떤 효심을 놓고 어, 새로운 이야기를 져보자라는 걸로 짓다가 된 겁니다.
아. 하여간 새로운 시도인데 그 대한민국 연극제에서 좋은 성과 있길 바랍니다.
네. 그래서 일 등이 아니고요. 대상이에요.
아, 대상이 뭐 일 등이죠 뭐.
예, 예.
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저, 저 경기도 대표로 나가시는 거잖아요.
네네. 그래서 본선 대회가 칠월 달에 인천에서 올해 열- 열리는데 거기에 저희가 어, 경기도 대표팀으로 어, 출전을 하게 됩니다.
네.